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심이 함께했던 한 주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 이제 며칠 후면 성탄절이죠. 어, 확실히 올해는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특별하다는 게 꼭 좋은 의미만은 아니고요. 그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성탄절에 대한 메시지를 나눌 때는 이런 분위기에 너무 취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어떤 축제적인 느낌이나 혹은 산타클로스나 선물, 또한 여러 가지 그 상업적인 이런 것들이 어, 성탄절이 갖는 고유한 의미와 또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좀 약화시키지 않도록 어, 목회자들이 성도들에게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가지 마십시오라고, 그러니까 너무 업되지 말라 이런 얘기를 어, 해야만 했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좀 다른 의미의 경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다운되지 마십시오. 어, 우리의 귀를 울리는 캐롤이나 또한 여러 가지 추리의 밝은 화려함이나 또한 여러 가지 분위기들, 여러 가지 이야기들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아도 그런 분위기에 너무 다운되지 마십시오라고 권면해야 되는 그러한 어, 이천이십 년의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분위기는 up이냐 다운이냐 좀 다르겠지만 그러나 동일하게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생각해야 할 것은 정말로 성탄절이 갖는 의미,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성탄 주일로 오늘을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요. 곧 성탄절을 바로 앞둔 주일이죠. 이때 한 번 더 이 성탄의, 성탄절의 의미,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오늘 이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두 가지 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것은요, 결국 이 성탄이라는 것, 그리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신 약속을 결코 잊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시다라고 말씀을 하죠. 고백을 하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신 모든 말씀에 대해서 신실하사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심이라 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선지자는 아니죠. 많은 선지자들, 성경에 나오는 기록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구원자가 올 것이다. 구원자가 올 것이다. 다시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바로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죄에서, 곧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결국 그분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전에도 한번 언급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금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결국 그 태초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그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인간은 죄인이 되었죠. 스스로가 구원받을 수 없는, 구원할 수 없는 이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그 인간을 향해서 유죄를 선고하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또한 인류에게 약속을 하나 주셨다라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언젠가 우리를 진정으로 용서하고 용서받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할 구원자가 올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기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통해서 이 사탄의 올무로부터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오랜 시간, 그리고 많은 일들이 지나면서 음, 그 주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이 흐려져가는, 거의 절망 속에 치닫는 그런 때에 학자들은 그 예수님 오시는 그 시점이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어두운 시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여기서 어둡다라는 것은 뭐 엄청난 살인과 살육 이런 쪽에서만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 그 빛 대신 하나님의 계시가 끊어진 상태로 오랫동안 내버려진 상태, 그런 상황. 그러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기억하시나, 구원하실까, 이러한 생각조차도 하기 어려운 모든 사람들로부터에게도 잊혀져 버려서 누구 하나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왜 구원하지 않으세요? 라고 따지는 사람조차도 없을 만큼 소망을 잃어버린, 소망이 잊혀져가는, 잊어져, 어, 소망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인이 하신 약속대로 마침내 그 구원자, 여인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 곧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이 사건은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 즉흥적이시거나 혹은 약속해놓고 잊어버리시거나 혹은 약속하신 것을 변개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어, 그 생명이 다하여 죽고 사라져가고 또한 오랜 시간들 속에 그 약속을 받거나 기억했던 사람들의 기억들이 흐릿해져가는, 그래서 누구 하나 그것에 대해서 기대하지도 생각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신 말씀, 곧 자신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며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성탄의 의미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는 곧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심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인정하는 것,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이요? 자신이 약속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기억하시며 철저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설령 그것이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 잘 아시는 것처럼 아기 예수는 하나님 자신이시지요. 그죠? 누구 하나 기대하지 않았던 그때에 그 엄청난 은혜로서 자신 스스로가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기까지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증명하신 때가 성탄이다라는 거예요. 성탄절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용기를 주죠. 힘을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장 역사에 있어서 가장 먼 역사인 태초하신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어느 누구 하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게 정말 될까요? 안 될까요? 얘기조차 하지 않는, 잊혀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약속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또한 깨닫고 고백할 수 있다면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서, 그리고 구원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 사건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약속들에 대해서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잘 아신 것처럼 성경에는요, 엄청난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태초하신 이런 구원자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약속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고요. 때로는 특정한 나라와 민족을 향한, 때로는 각 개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들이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강한 언약의 형태로, 때로는 구두 약속의 형태로, 무엇이 됐든 우리가 읽을 때마다 아, 이 약속이 나에게, 우리의 삶의 이 시대에도 적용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것을 믿고 내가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할 만한 엄청나게 많은 약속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 이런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 어려운 상황들, 이것 앞에서 두려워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그런 약속이 없는 사람처럼, 무엇 하나 보장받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일례로 여러분 보험을 들어 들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자, 보험이 나의 어떤 문제를 어떻게 커버해 줄까를 고민할 때 우리는 주로 뭘 보죠? 약관을 보게 돼요. 그렇죠? 약관에 기록되어 있으면 안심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질병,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 보험이 나를 책임져 주겠구나. 그러므로 그런 질병에 내가 걸릴 위험이 있거나 설령 걸렸을지라도 최소한 내가 보험을 통해 보호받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담대히 살아가게 되잖아요. 마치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거나 또한 신뢰하지 못하는, 같은 말인가요? 네. 신뢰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와, 에덴 동산에서 하신 그 약속을 심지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시대에 잊지 아니하시고 이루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성경을 통해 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다 라고 믿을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더 나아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담대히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다짐할 수 있는 그런 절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어린 양, 어린 아, 아기 예수, 곧 말구에 누이신 어린 예수, 아기 예수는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는 그와 같이 하나님이 신실하게 언약의, 언약을 지키시기 때문에, 지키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어떠한 약속이든지 역시나 분명히 지키실 것이다, 이루실 것이다라는 그런 확증이 되는 하나의 상징이며 또한 보증이 되시는 그러한 예수님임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또 있는데요. 어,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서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인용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기가, 아기의 이름이 곧 아기가 임마누엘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번역한 즉 그 뜻이 무엇인가 했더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성탄절을 맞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두 번째 또 한 가지의 생각은 뭐냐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증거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임마누엘이라는 것, 그 뜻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이 표현이 여러 경우에 쓰여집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떤 때요? 어, 하나님의 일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할 때 보통 많이 하시고요. 또한 울부짖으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소망을 잃고 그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권면하시고 위로하시면서 주실 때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도 이런 표현을 여러 번, 여러 번 사용하셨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풍랑 가운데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왜 두려워하냐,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무슨 얘기입니까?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단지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신다라는 멋진 캐치프레이즈 정도가 아니라 이 표현 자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우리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능력 주신다라는 그런 뜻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을 때조차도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 곧 함께 하신다라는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닌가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그렇지 않다. 나는 너희와 함께 했고 지금도 함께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돌보신, 곧 목자 되신 주님의 품에 안긴 한 마리의 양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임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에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으로도 많이 다운되는 그런 시기를 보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몇몇 지체들을 만나서 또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거나 대화를 할 때도 그들이 때론 그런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때로는 내가 어, 다른 말로 다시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좀 버려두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런 얘기를 하는 지체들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뭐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의 백성을 내버려 두거나 떠나신 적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창조하실 때에도 에덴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또한 인류의 모든 역사 속에 그 역사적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함께 하셨으며 이천 년 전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실 때에도 그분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야 라는 그런 이름으로 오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전히 두려움이 있죠. 어려움이 있습니다. 막막함이 있습니다. 당장 내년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 우리는 몰라요. 두렵죠. 그러나 이 성탄을 기억하면서, 이 성탄의 때를 지내면서 우리 주님, 아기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셔. 곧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여전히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두려울, 두려워할 만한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탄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더 연장해서 생각했으면 하는 것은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초림하실 때에 그가 스스로 얘기할 수는 없었죠. 그래서 천사가 얘기해 줬는데 그가 그의 존재 자체가 임마누엘의 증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곧 오실 때 약속이 곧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단지 예수님의 오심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그가 이 땅을 떠나실 때의 모습도 한번 떠올려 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 속에서도 여전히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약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요, 공생애를 마치시고 곧 십자가 구원을 이루시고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곧 우리 성도들에게 하신 여러 말씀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지상명령이라고 부르는, 부르는 그러한 약속, 그런 말씀이 있어요. 곧 가서 제자 삼으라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장 마지막 절, 곧 마태복음의 가장 마지막 절, 이 마지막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일 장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일 장에서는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선언하면서 마태복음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지상사역을 마치시고 떠나시면서 또 다시 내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야 라는 약속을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임마누엘, 곧 함께 하신다라는 것에 대한 보증기간이 계속해서 연장됐는데 언제까지 연장됩니까? 방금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임마누엘의 보증기간이 계속해서 연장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 그것이 이미 이천 년이 지났죠. 그러나 우리가 이 시점에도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직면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약속 때문일 줄로 압니다. 주님이 떠나실 때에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 거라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실 그때까지 주님께서 그 약속을 결코 변치 아니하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을 보내는 중요한 어, 성탄을 의미 있게 보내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곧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 그것을 가지고 주님이 맡기신 사명 하나하나를 기억하며 그것을 감당하고자 노력하는 우리, 다짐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요, 처음 창세기부터 하나님은 우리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고, 또한 구약이 끝나는 그때도 하나님은 우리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실 것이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임마누엘, 그리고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그때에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선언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탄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여러 두려움이나 염려 내어버릴 수 있는 그런 시간, 곧 어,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신 그분 앞에 나아가 우리 함께 계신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내년을 많은 사람들이 내년을 이야기하죠. 많은 것들이 바뀌었으면 하지만 많은 것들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누적된 어려움들로 인해서 훨씬 더 힘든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찾아오지 않을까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적으로도 앞으로 어떻게 사역들을 감당해야 될지 고민스러울 수 있고요. 여러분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이 성탄절을 보내면서 비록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 곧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그리고 내일도 내년도 앞으로도 언제까지요? 영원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확신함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그렇게 함으로 오히려 기대하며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 말씀부터 우리가 정리해보자면, 자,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신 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날이어야 한다라는 것. 두 번째, 성탄절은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으로 그의 백성을 돌보시며 여전히 관심을 갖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세 번째, 성탄절은요, 우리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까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기보다는 담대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가 성탄절 인사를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어떤 인사들 하십니까? 뭐라고 얘기하세요? 네, 대답을 안 하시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얘기하죠. 무슨 뜻이에요? 기쁜 성탄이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그냥 하면 사람들이 뭐가 기뻐요? 이런 얘기를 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의 말로 좀 번역해서 줄까요? 자, 성탄절이 되어서 여러분 주위 사람들과 인사를 나눌 때 여러분 힘들겠지만 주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런 메시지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그런 성탄이 되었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역시도 오늘을 살아가고 앞으로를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